아, 수술해야 하나? 아, 수술했다 잘못하면 어쩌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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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방법은 없나? 디스크 터졌을 때 수술 안하고 낫고 싶다면 이번 자연치유 후기 영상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근우의 건강TV 윤건우입니다. 허리디스크 터진 후 엑스선 사진입니다. 다른 부위보다 사, 오 번 간격이 좁은 것이 보입니다. 사 번 뼈가 디스크를 눌러 디스크가 찌그러졌네요. 엠알아이를 봐도 오 번 뼈가 디스크를 눌러 간격이 좁습니다. 이 부분은 허리디스크 발생 원인이며 이쪽을 많이 하게 되면 눌러진 디스크가 회복되면서 자연치유됩니다. 그런데 오른쪽 활동을 자주 하게 되면 디스크 터진 후 일 년 지나서 통증 너무 심해 재촬영했습니다. 일 년이 지나도 염증이 매우 심합니다. 물론 통증은 말할 것도 없겠죠. 이러면 자연치유 안됩니다. 수술해야죠. 허리디스크 터졌을 때 자연치유하는 방법. 요추 사이 압박을 줄이는 방법은 바로 눕거나 옆으로 누워서 많은 시간을 보내면 됩니다. 아, 이때 주의할 부분이 있습니다. 반드시 이렇게 엎드리지 말아야 합니다. 엎드리게 되면 요추 중심부 근육에 스트레스가 발생해 디스크 증상이 증가하고 새로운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터진 수핵은 어떻게 제거해야 할까요? 디스크가 터지면 서거나 앉거나 눕거나 어떻게 해도 아픕니다. 수핵이 신경을 건드리는 염증작용 때문입니다. 튀어나온 수핵이 저절로 없어지는 것은 염증과 관련이 있습니다. 염증은 수핵에 대한 우리 몸의 면역 반응으로 나타나며 이 과정에서 대식세포라는 면역성분이 수핵을 갉아먹게 됩니다. 그리고 수핵은 액체성이기에 자연증발도 발생합니다. 주의할 점, 일주일, 일 개월이 지나도 통증이 너무 심하면 그리고 마비 증상이 풀어지지 않는다면 이때는 바로 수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화장실을 갈 수 없거나 예를 들어서 식사를 하기도 힘들고 그리고 씻는 것도 힘들 정도로 일상이 되지 않는다면 물론 통증 때문이죠. 이때도 바로 수술하시기 바랍니다. 수핵은 디스크 안에서 계속 만들어집니다. 수핵이 나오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눕게 되면 요추 사이의 압력이 감소합니다.
뼈의 디스크 압박이 약해지면서 자연치유력이 활성화됩니다. 자, 찢어진 이 상처는 저절로 붙었으며 이 다리에 부러진 뼈 또한 어, 특별한 수술이라든지 조치 없이 어, 깁스로 고정시킨 이후에 이 개월 이후 걸어 다녔고 사 개월 이후 재활을 시작해서 일 년 뒤엔 정상화되었습니다. 어, 튀어나온 디스크 역시 건강관리만 잘해주면 우리 몸이 스스로 치유합니다. 그러나 알아둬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음, 디스크엔 피부처럼 혈액이 흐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며칠 만에 재생하는 것이 아니라 뼈처럼 몇 개월이 걸립니다. 누워서 다리가 당기거나 허벅지 또는 엉덩이, 허리가 아플 때 통증을 떨어뜨리며 자연치유력을 높이는 칵스 테크닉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다리를 한쪽씩 이렇게 올려서 손 모양을 이렇게 한 다음에 양손으로 허벅지 위쪽에 위치한 이후에 엄지손가락의 위치는 사타구니에 위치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아래쪽으로 천천히 밀어줍니다. 이때 안쪽에서 찌릿한 현상이 나타나는데, 이는 요추가 이렇게 살짝 늘어나면서 근육과 인대가 함께 늘어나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짝 늘어나는 증상이 나타나면서 디스크가 신경을 압박하는 증상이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약해집니다. 그리고 통증 역시 오십 퍼센트 정도 약해집니다. 첫 번째 칵스 테크닉은 한 번에 십 초 정도를 했다가 다시 풀고 다시 천천히 십 초 이런 식으로 오 회 정도를 반복하는데, 아침, 점심, 저녁, 자기 전 이런 식으로 사 회 정도를 하시면 충분한 효과를 나타나 받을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칵스 테크닉은 옆으로 누워서 무릎을 이렇게 굽히고 손 모양은 아까와 동일합니다. 그런데 어, 누르는 위치가 다릅니다. 아까 전에는 허벅지였지만 이번에는 장골뼈입니다. 장골뼈를 쭉 밀게 되면 아까와 같이 뼈가 꾹 늘어나면서 통증이 오십 퍼센트 정도 뚝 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골반뼈를 천천히 밀어 요추 사이 간격을 넓히는 것입니다. 이 동작은 아픈 쪽 허리를 먼저 한 이후에 반대편도 이렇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이 칵스 테크닉 역시 한 번에 십 초를 하루에 사 세트를 하시면 매우 좋습니다. 이러한 칵스 테크닉은 어, 디스크 터진 이후에 이 주 정도 지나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에는 어, 몸의 자연치유력에 의해서 통증이 좀 떨어진 이후에, 그리고 디스크 간격이 살짝 회복된 이후에 시작한 것이 좋습니다. 허리 디스크 터져서 자연치유할 때 가장 주의할 부분이 있습니다. 이건 못하시면 바로 수술하셔야 하고, 실제 이것 때문에 어, 응급실 오셔서 바로 수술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자연치유가 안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좌변 활동입니다. 이렇게 변기에 바로 앉게 되면 백사십 킬로그램의 요추 압박이 발생하며, 살짝 숙이게 되면 백팔십 킬로그램, 그리고 여기서 힘을 꽉 주게 되면 이백오십 킬로그램 이상의 디스크 압박이 발생합니다. 그럼 디스크가 줄줄 새겠죠. 요렇게 변기 양쪽에 상체를 들어 올릴 수 있는 도구를 마련하셔서 상체를 들어 올렸다 놨다 들어 올려서 힘 꽉 주시고 이렇게 배변 활동을 하시면 됩니다. 화장실이 허리 디스크 자연치유를 방해하는 가장 큰 원인이기 때문에 이는 반드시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저와 고객분들 그리고 제 주변에서 허리 디스크 터지거나 심하게 발생한 이후에 자연치유되는 과정과 관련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영상은 통증을 떨어뜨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